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친구할 수 있고, 근데 한국은 누굴 만나면 일단 물어봐야 되는 게 이렇게 일단 물어봐야.
음. 안녕하세요. 프랑스 한국 혼혈 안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연이 언니 동생 안시진입니다.
태어나서 나라에 대한 개념이 생길 때부터 그쵸, 한국에 왔었죠, 아기 때도.
여행을 하면서 네, 보니까 네.
두세 살쯤 돼서 왔었던 것 같아요.
그러기 전에 한국을 와가지고요.
<laughs> 맞아.
<laughs> 그냥 엄마 아빠에 따라서 한국을 왔어요.
생각하기 전에 한국으로 오기. <laughs> 그냥 비행기 타니까 한국에.
별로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냥 프랑스보단 어르신들한테 말하는 거 조심해야 되고, 일단 프랑스는 나이를 안 따져요. <laughs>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친구할 수 있고, 근데 한국은 누굴 만나면 일단 물어봐야 되는 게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 이렇게 일단 물어봐야 그 다음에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면이 다르긴 하죠.
음. 그 저희 엄마가 지금 프랑스에서 산 그 세월이 더 길다 보니까 스무 살 때 나가셔서 이제 거의 오십 대 넘어가셨으니까 그 한국 문화를 잘 모르시 <laughs> 오히려 저희가 좀 더 잘 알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는 한국 나라는 놀러 오기엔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 네.
저희는 뭐 이제 가족 보러 오고 오면은 항상 챙겨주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좋은 기억밖에 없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좀 활발하고 활기찬 그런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도전할 수 있고 좀 바쁘게 살 수 있고 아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도 더, 더 땡겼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새로운 거를 배우고 싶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느린 삶을 되게 많이 좋았지만 한국 와서 빠른 삶을 한번 네, 배워봤습니다. 엄마가 한국에서 겪었던 일보다 가족 얘기를 훨씬 더 많이 해가지고요.
맞아요.
할머니랑 있던 어렸을 때 이야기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laughs>
엄마도 가족에서 막내라서요.
네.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응. 어머니도 이제 해외에 오래 계셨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한국 와서 한국 사람들을 만나는데 진짜 많이 얘기하는 게 다르구나라는 거를 이제 되게 깊게 느끼시더라고요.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약간 편리시설 같은 것도 되게 매력적이었고 늦게까지 위험하지 않게 돌아다닐 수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었고 주변에서 사람들이 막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음.
한국 사람들은 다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뭐 그런 말 이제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한국 사람들이 진짜 정이 많다. 근데 진짜 오니까 저랑 완전 별도인 사람들이 막 도와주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너무 신기하고 편리한 것도 너무 네, 좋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달 전에 동생이 오게 됐어요. 그래서 같이 살게 되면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동생이 온 김에 인터넷 티비도 가입하게 됐습니다. 티비 가입하면서 여러 가지 더 함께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사실 동생이 핸드폰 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와이파이 필수.
핸드폰에서 책만 읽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뭐 아무거나 가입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지인이 말씀해주신 게 사이트마다 다 비슷비슷한데 현금 사은품을 더 많이 주는 사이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골라서 가입하게 됐어요.
제가 혼혈이고 한국은 사는 건 처음이라서 어려운 면이 많았는데 이 사이트 통해서 일 대일 가입 맞춤 상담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되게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음. 게시판에 보면은 고객님들이 이제 후기들도 다 쭉 있어서 그런 거 확인하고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당일에 인터넷 설치부터 시작해서 현금 사은품까지 다 받아서 쓸 수 있어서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사이트를 골랐던 이유는 최대 업계 선이 사십육만 원으로 정해져 있는데 이 사이트는 진짜 딱 사십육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최대로 받고 가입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이트를 보시면은 그런 꿀팁 게시판이 있어요. 자신의 상황의 고민들에 대한 명확한 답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인터넷 가입할 때 재약정과 신규 가입 차이를 되게 잘 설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 비교 사이트 고르는 방법도 잘 설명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꿀팁이 있는데요. 그 혜택이 사십육만 원을 넘으면 그런 불법 업체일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는 사십육만 원이 이제 최대라는 게 잘 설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꿀팁 게시판으로 인터넷 가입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케이티, 에스케이, 카이라이프, 그리고 헬로비전, 그리고 엘지 초간단 계산기로 요금과 상품 비교가 가능됩니다. 굳이 상담 연결하지 않아도 고객님들의 입장에서 알아야 될 혜택들 꼼꼼하게 작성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마지막 후기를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수원으로 이사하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기사님이 설치도 꼼꼼하게 해주시고 이벤트 사은품도 잘 받아, 받겠습니다. 빠르게 설치해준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고마워 아이티 처음에 긴가민가 했는데 상담도 너무 친절하고 요금 안내도 좋고 설치 기사님도 친절하십니다.
상담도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설치도 너무 잘해줘서 너무 좋았어요.
정말 바쁜 시대인데 빠르게 지급 현황이 어떻게 가는지 아는 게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급 현황이 되는 게 다 보이시죠?
약 이십팔만 명의 회원분들이 계시며 상담과 이벤트 확인, 접수 및 사은품 지급 현황을 확인 가능합니다.
밑에 후기 카페는 고객님들의 후기를 질문 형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신뢰성이 좋죠. 저희가 사이트를 이용해봤는데 일단 사이트 자체가 벌써 삼 년이 다 됐대요. 그래서 더 신뢰성도 너무 높고 법적으로 사은품을 사십육만 원밖에 못 받는데 그렇게 이 사이트에서 최대로 사십육만 원까지 받아갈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사이트 많이 이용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프랑스에서 들었던 한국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